아린이랑 방콕 갑니다.
우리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폴드마크 같은데? 이런 게 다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또 쇼핑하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아, 에스컬레이터 있다. 에스컬레이터로 갑시다. 우리 보면서.
좋아요.
What smell is it? Lemongrass. Oh, lemongrass. Oh my gosh, I love it.
아, 좋다, 좋다, 좋다.
Good thing. 어, 아.
잠깐만, 너.
<laughs> 두리안 냄새 나. 그러니까 나도. 나 왜 두리안 냄새 나? 근데 어디서 맡아도 자꾸 뭐든 두리안 냄새가 나.
바로 옆에 두리안이 있어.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아, 왠지, 아, 야, 두리안 냄새. 이거 봐, 두리안 여기다 흘리고 갔어요, 얘가. 두리안 향을.
야, 미안, 미안, 미안.
필로우 스프레이?
같이.
어, 미안해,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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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니, 바람이 저기서 불었네.
괜찮아.
이제 이 야동 사러 갑시다. 어딜 가나 뱀뱀 선배님이 계시네요. 자랑스러운 K 아이돌. 여긴가 봐. 헉, 하나씩 맡아봐야 되겠는데? 야, 이거 뭐야?
향인가?
그런가 봐. 음, 향이 안 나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건가 봐.
아, 그렇구나.
향 넣어야 돼, 너. 와.
엄청 진해.
정신이 맑아지는데?
우와. 음. 어때요? 두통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오, 시원한데요?
하, 두피에 있는 혈관 끝까지 연결되는 느낌? 응. 하나 하고 맞고 다녀야지.
우와! 야!
봐봐!
이게 뭐야?
이거 방향제라니까?
비누래요, 비누.
비누?
비누래.
와, 대박.
이건, 이건 좀 탐나는데? 응. 어, 와, 근데 이거 너무 사실적이다. 야, 이것도 너무 이쁘지, 지우야. 꽃. 너 발리 갔을 때 이렇게 하고 있잖아, 너.
어, 맞아. 나 좋아해. 향 좋아.
그러네. 근데 얘가 좀 특이하다. 그리고 얘 하나밖에 없어. 내가 집에 넣어야겠다. 너무 웃기다.
귀여워.
와, 지우야 향 봐.
우와, 찐이다. 찐 망고예요.
선물을 사갈 거예요.
난 절제할 줄 아는 어른이지.
끝! 이거 봐, 지우야.
야, 너무 귀엽다. 이거 금발도. 귀여워.
야, 이거 너무 킨 것 같아.
진짜 이거 소고기 같다, 이거는.
아! 아! 아, 이거 얘나, 얘나, 얘나.
어, 그러네. 예나다, 예나.
야, 얘나.
이거, 이거는 유정이.
이거 누구야? 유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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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이.
이거는 너.
이거 나야. 이거 너지?
너지?
이거 나 할게.
이거 나.
이거 나.
나.
아! <laughs>
가자! 이제 아린이 선물 주러 갑니다. 아린아! 야, 지우! 셀프캠 찍어도 돼?
어. 짜잔.
오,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립니다.
지우가 사준 두리안 티셔츠입니다.
<laughs> 귀여워. 이거 선물이에요.
어, 뭐야?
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블루보틀이고 이거는 팩이야.
뭐야? 뭐라고? 아, 뭐야!
같이 여행 와줘서 고마워.
뭐야! 아니, 너 두리안 티셔츠도 사줬잖아.
아, 이거는 너 거니까 사준 거고 아린애네요.
<laughs>
해서 아린애네요. 해서 에어랑 두리안.
완전 제 거예요.
맞아, 진.
하나밖에 안 남아있었어요, 심지어.
맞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잘 자.
잘 자라.
응.
야, 고마워. 뭐야?
아니야. 잘 자.
안녕.
지금 이제 방콕 일 일차 샤워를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오늘 햇빛을 많이 봐서 좀 붉어졌어요. 빨리 기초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피부 좋다, 뽀얗다는 얘기를 감사하게 많이 듣는데 사실 특별히 대단한 걸 하진 않습니다. 피부결, 피부 톤업에는 비타민이 최고다! A, B, C, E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써주는 게 최고다라고 들어서 제가 피부톤 올리는데 도움을 주는 관리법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요. 브이로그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팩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샘플 제품부터 제가 쭉 써보고 있는 제품인데요. 아이오페 멀티비타민 십 퍼센트 얼티밋 토닝 겔 마스크예요. 최초 최고 함량 열 가지 멀티비타민을 담은 팩인데 비타민 케어, 비타민 관리에 도움을 많이 주는 팩이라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시중에도 비타민 제품을 굉장히 많이 팔길래 제가 여러 가지 try를 해봤는데 제품마다 비타민이 들어간 이제 성분이나 함량이 다 다르더라고요. 또 비타민 A, B, C, E 각각 모두 작용하는 기능이 다 달라서 피부에 맞게 골라서 써야 되거든요. 이거는 열 가지 멀티비타민 함량이 십 퍼센트나 돼가지고 마스크 한 장으로 미백, 기미, 잡티, 흔적 케어, 속광까지 잡아주는 제품이라고 해서 저는 애착 팩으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겔 마스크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평소 제가 하는 팩이었었던 친구들은 다 이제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팩은 한 시간? 저는 좀 길면 한 시간 반까지는 하고 있거든요. 이 핑크 색깔 마스크팩이 투명해져요. 그러면 이제 투명해지면 그때 떼면 되는데 그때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촉촉함과 화사함, 속광이 좀 이제 보일 거예요. 이거 하나만 붙여도 푹 잔 피부처럼 뽀얗게 되니까 여행 와서 간편하게 붙여주기 되게 좋은 팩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스크팩 붙이기 끝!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Good morning. 음, 조금 부어서 그렇지 확실히 비타민이 워낙에 많이 첨가돼 있고 광채 토닝 효과로 유명한 팩이어서 그런지 확실히 밝아진 게 보여요. 진짜 제가 원래 좀 아침에 일어나면 건조하고 이래서 피부가 막 빛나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왜 빛나죠? 이 겔 마스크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상이에요. 이번에 새로 론칭한 기념으로 올리브영에서 기획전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츄꾸미들은 더보기란 체크해서 혜택 꼭 받아보세요. 이제 저는 조식을 먹으러 갈 건데 조식 먹고 오늘은 쏭왓로드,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쏭왓로드를 구경 갈 겁니다. 빨리 준비하고 조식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슐랭의 레스토랑 맛을 한번 봐봅시다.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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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특이한 쌀국수 맛이다. 맛있어.
음.
괜히 미슐랭이 아니네. 좋다. 빵이 왜 이렇게 좋을까? 어, 어, 왜?
왜? 이거 그거다. 쿠아포크 같은 거.
응?
그거 일본의 쿠아포크 같은 거.
나 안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진짜? 나 이따 먹어봐야지. 나는 지금 빵에 지금 미쳤어.
그래서 미슐랭이야?
음.
음. 나는 이게 조금씩 구워주시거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리씨와 함께 쏭왓로드에 왔어요. 여기 쏭왓로드가 한국에서 성수동 같은 곳이래. 그래서 너무 예쁜 게 많고 요즘 엄청 뜨고 있는 방콕의 hot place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가지고 구경할 게 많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맞아.
어, 근데 여기 예쁜 것도 있는데 여기 rabbit도 있어.
어,
Rabbit. 우리 토끼즈 Rabbit.
아, 맞네? 지금 오늘 분홍신이네, 분홍신?
응, 길을 잃었다. 빰빰빰빰빰.
어, 키가 많이 커지셨네요, 지우씨.
원래요, 제가 좀 잘 자면 커요.
어, 진짜요? 한 십 센티미터씩 크시나 봐요?
네, 아 잠깐 내려왔어요. 또 피곤했나.
어, 어.
어, 예쁜 거 많네?
어, 이거 이렇게 예쁘겠다, 지우야.
오, 진짜 여기도 예쁘다. 여기도 예쁘네. <gasps> 뭐야?
지우!
뭐야?
귀엽다! 빛!
에? 진짜네? 진짜 귀엽다.
어, 빛 너무 귀엽다.
진짜.
야, 지우야, 조개야, 조개 두 개 들어가 있어, 이거.
어, 그러네. 진짜 예쁜데? 근데 엄청 화려한데? <gasps> 이것도 예쁘다.
저희 취향이 앞.
하트.
자, 이걸로.
네, 좋아요. 이거 엄청 화려해. 좋은데? 아, 좋아!
아, 이거 다마고치 너무 귀엽다. 다마고치가 이렇게 세트예요. 아우, 귀엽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전 사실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 와, 진짜 대박.
진짜
아, 방콕 분들 좋겠다. 이렇게 예쁜 소품샵 많아서.
이거 사게? 귀엽네.
여기서 완전 과소비하고 가시네요, <laughs> 아린이.
그러니까 야, 아린아, 너 괜찮겠어?
봐봐, 나 이런 거 좋아해. 제가. 음. 아니, 제가 아까 선물을 샀어요.
네.
우리 지우 다마고치 핑크 색깔 좋아할 것 같아서 샀고요.
뭐요? 어, 야. 야, 아린아, 이거 진짜 고마워. 진짜 잘 쓸게. 너무 예쁘다.
지금 옷이랑 너무 찰떡.
진짜 완전.
신발이랑.
헉, 너 골랐어?
아, 사브리나 카펜터.
와, 야, 잘 어울려, 너랑. 지우야, 이거 두 개면 뭘 살? 아, 그래서 둘 다 너무 좋아하는 거였어.
노팅힐은 사도 될 것 같아. 향수인가? 야돔 아니야?
그니까, 그치?
그래.
랄라! 두 개는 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지우 뭐 샀어?
우리, 나? 나는 엄청 귀여운 고양이 이거랑 너무 귀엽지?
어.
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런 거 진짜. 너무 귀엽죠? 너는?
나 진짜 보자마자 바로 샀어. 근데 이게 마지막인 거야.
응? 응. 헉!
이런
뭐야? 야, 너무 귀여워.
츄.
너무 예쁘다. 야, 진짜 취향 다른 거 봐, 우리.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손.
저희가 또 What's in my bag 한다고 한국에서 가방 또 들고 왔거든요. 근데 솔직히 작은 가방을 오늘 잘못 들고 왔어요. 한다는 걸 까먹고.
야, 근데 이거 뭐 이렇게.
다 튀어나왔어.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보여줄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일단 저는 더운 나라, 요즘 더운 때 촬영이 많았어서 이걸 알게 됐는데 이거 이렇게 딱 닦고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 쐬면 진짜 육 도가 내려간 것처럼 체감 엄청 시원하거든요?
와, 이거 하고 선풍기까지 쓰면 진짜 너무 추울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해.
어, 너무 추워.
그리고 쿠션, 오늘 화장한 쿠션.
우와, 이거 써서 그런가 너 오늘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진짜? 어, 이것뿐만 아니라 팩했어.
피부 어, 그거!
아! 어제 나한테 선물 준 팩?
그거 했어.
그거 좋아?
비타민 팩. 어, 그거 좋아.
아, 진짜?
약간 darkening이나 이런 거 피부 좀 뭔가 칙칙해졌었는데 하고 좋아진 거예요.
아.
이거는 메이크업 세트인데 이거는 제가 그 광고 보고 샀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쓰고 있는 지금 색깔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디카.
아, 이거 많이 봤어요.
그래?
인스타에서 봤어요.
어, 맞아. 이거는 제가 정말 많이 쓴 빗. 귀여운 스티커까지 붙이면 일석이조. 그리고 이거는 민트. 그리고 이거 헬로키티 빗.
아, 진짜 키티. <laughs>
이거는 lip plumper. 제가 좋아하는 글피오 lip plumper. 끝. 이렇게 해서 저는 끝입니다. 자, 아린이.
저는 뭐 많이 없어요. 근데 진짜. 이거는 화장품.
화장품?
네, 얘는 빗.
나도 이거 쓰는데. 너 핑크색, 빨간색 있어, 이거.
어, 진짜?
파스. 어, 이거 진짜 좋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에요.
조그만하고 너무 좋다. 삼십 밀리리터.
맞아. 이거는 비행기로 들고 갈 수 있어요.
오.
삼십이어서. 이거는 이어폰이고요.
예뻐. 아, 나도 이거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나.
야, 우리 커플이잖아.
어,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니까.
이건 그냥 네일 오일이고요.
나 이거 해줘, 나 이거 해줘.
아, 좋아.
어, 좋다.
이따가 또 중간에 많이 발라줄게.
어, 어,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laughs> 네일도 있고요.
음.
뭐 선글라스 있고요.
네.
<laughs> 근데 이거 제 영양제 파우치인데 이거 내가 들고 올까 말까 하다가 일단 지금 오늘 챙겨 먹어야 돼서 들고 왔고요.
어, 나 구경할래. 이거 다?
네, 하루에 이렇게 시간마다 챙겨 먹고 있어요.
와, 아, 진짜 많다. 어, 대박.
<laughs> 그래서 부모님이 맨날 제 그거 먹다가 죽는 거 아니냐고.
진짜, 야, 그니까. 헐, 제가 뭘 발견했어요.
어떤가요?
공진당이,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진당이 파우치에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진짜?
진짜 힘들 때 먹으려고 하나만 들고 왔거든요.
와, 진짜.
그래.
이게 제일 신박했다.
아, 이거 좀 비밀인데. 아, 들고 오기 너무 민망한 거예요.
야, 왜 민망해? 이건 진짜 자기관리 끝판왕이네.
Thank you.
Thank you.
우와!
아, 이거 약간 레인보우 샤베트 이런 건가 보다.
어, 어, 솜사탕 맛.
우와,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오.
약간 그거 같아. 그 크로플 아이스크림.
어어어, 그니까.
아, 맛있잖아.
음.
음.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두 시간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잘 받고 올게요.
다녀올게요. 안녕. 바이바이. 두 시간 실컷 마사지 받을게요.
안녕.
짜자잔 짜자잔 짠. 저희는 지금 안콘안카라는 방콕의 쌀국수 식당에 왔어요. 오늘 우리 그 방콕의 스카이바 멋진 야경이 있는 이제 루프탑 바에 가보기 때문에 아린이도 change 옷을 했고 저도 change 옷을 했어요.
맞아요. 예.
시원하게 입었습니다. 물보라를 일으켜봐 빠빠빠빠빠빠빠빠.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Could you recommendation favorite menu? The most favorite, most delicious, most perfect, number one, number one menu. Here.
오, 이거 맛있대,
Yeah.
Okay.
맛있대.
This bánh xèo
아, 반새우,
오케이.
yeah.
반새우.
오케이, 좋아, 그거.
This fried tofu, this fried spring roll with pork.
어. 오. 짠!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Drinking a lot.
아, 진짜. 이따가 다들 춤 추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럼 맥주 한 세 잔 드시고 가셔야 됩니다.
즐기셔야 되는 거 아시죠?
맥주예요. 오. 이건 맥주예요. 짠!
음. 지우야, 이거 진짜 맛있다. 매워.
진짜?
응. 지우야, 이거 좀 마- 먹을래? 응. 매운 국물?
음.
이게 더 맛있어?
맵고 맛있는데? 감기 기운이 사라지는 느낌이야. 없던 감기 기운도 사라지는 느낌. 짜잔! 저희는 시로코 스카이바 구경 왔어요. 방콕의 시내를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view가 어마어마한 호텔이라 그래가지고 저희 시로코 스카이바 구경 왔습니다.
맞다.
여기서 마지막 날 밤을 이제 인사하고 저희는 내일 한국으로 떠나볼 거예요.
Ale to platí obecně pro Co říkal, že ta Vespa kurva jako by byla komplexní.
귀엽게 나온다. 와, 신난다! 나 이런 데 처음이야! 와, 야, 너무 예쁘다. view 너무 예쁘지 않아? 야, 진짜 대박이다.
노래만 딴 걸로 바꾸고 싶다. <laughs>
아, 지금요?
응.
어, 예쁜데요?
오늘 진짜 view가 사실 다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훨씬 예뻐.
맞아.
같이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니야. 다음에 어디 가고 싶어?
다음에 우리 일본도 가고, 중국도 가고, 미국도 가고, 하와이도 가고.
아, 일본! 좋아요. 지켜츄 짱!
오늘도 방콕 재밌었습니다.
안녕. 지켜츄 안녕.